자, 그럼 먼저 이제 감독의 직분을 받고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이런 사람들은 제일 먼저 성경에 말하는 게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가능성과 조건과 능력이 있어 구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처럼 예수 믿은 다음에 성령이 내 안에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는 것인데, 이 새 생명이 쭉 자라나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라는 놈이 다 저항력을 상실하고 선한 일을 사모하는 자가 되기까지 성장하는 인격적 성장이 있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경건의 능력을 배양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원래 타락하게 된 게 로마서 1장에 보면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쫓아온다는 게 이 경건치 않음이 근본 문제예요. 불경건에서부터 불의가 온 거예요. 모든 죄는 불경건에서 온 거예요. 하나님을 닮지 못한 데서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이 경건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부터 나오는 항상 기뻐하는 삶, 쉬지 않고 기도하는 삶, 범사에 감사하는 삶, 기쁨과 기도와 감사. 성경은 할 수 없는 걸 하라 그러지 않았어요. 할 수 있는 걸 하라 그런 거예요. 항상 기뻐하려면 어떻게 하는가? 그 비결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애기들이 엄마 얼굴만 바라보면 행복하잖아. 자기가 뭐 능력이 있어요? 뭐 기저귀 하나 갈 힘도 없고, 자기가 뭐 밥 해 먹을 능력도 없는데 마냥 행복하잖아. 기쁘고 항상 기뻐하잖아. 엄마 눈동자만 쳐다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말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한 것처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도 있고 항상 기뻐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께 다 맡기면. 저는 이거를 북한의 감옥에서 저는 배웠어요. 아무것도 바라볼 게 없으니까, 누구도 의지할 사람이 없으니까, 전화 한 통 할 데 없으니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드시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기 시작했고, 제가 설교할 때는 그렇게 설교했지만 저는 그렇게 못 살았는데 거기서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시니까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 나가다 보니까 견디고 949 이런 이제 가더란 말이죠. 감옥에서도 즐거웠고 노동하면서도 감사했고, 내가 평안해 보이니까 간수들이 와서 아, 당신 그 성경책을 그렇게 하루 종일 읽는 게 너무 보기가 좋더라, 그런 얘기도 하더라니까. 어떤 친구는 찾아오더니 자기 아들 문제를 상담하기 시작하고, 저를 이렇게 죽이겠다고 곡사포로 죽이겠다고 떠들던 그런 친구들도 다 톤이 가라앉으며 부드러워지고 간수들도 하나하나 그렇게 변하기 시작하고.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면 항상 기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다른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이 하나님 바라보고 살자. 이 경건의 훈련에 힘써서 우리가 정말 준비된 교회들로 다 쓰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